숲, 이, 영, 광. 나무들은 굳세게 껴안았는데도 사이가 떴다. 뿌리가 바위를 움켜조이듯 가지들이 허공을 잡고 불꽃을 튕기기 때문이다. 허공이 가지들의 기압보다 더 단단하기 때문이다. 껴안는다는 것은 이런 것이다. 무른 것으로 강한 것을 전심전력 파고든다는 뜻이다. 그렇지 않다면 나무들의 소나기가 천갈래 만갈래로 찢어졌을 리가 없다. 껴안는다는 것은 또 이런 것이다. 가여운 것이 크고 쓸쓸한 어둠을 정신없이 어루만져 다 잊어버린다는 뜻이다. 그런데도 이글거리는 포옹 사이로 한 부르튼 사나이를 유심히 지나가게 한다는 뜻이다. 필경은 나무와 허공과 한 사나이를, 딱따구리와 저녁바람과 솔방울들을 온통 지나가게 한다는 뜻이다. 구멍 숭숭 난 숲은 숲자로 섰다. 숲의 단단한 골다공증을 보라. 껴안는다는 것은 이렇게 전부를 다 통과시켜주고도 제자리에 고요히 나타난다는 뜻이다.